안녕. 여러분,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제가 한번 켜봤어요. 집에 가는 길인데 비도 오고 차가 너무 많이 막히니까 나가지 마세요, 여러분. 저는 바나나를 하나 먹었습니다. 점심으로. <clears throat> 오늘 일정이 있어서 잠깐 갔다가 집에 가고 있어요. 오늘 진짜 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 왜냐면 샵에 갔다 와서 그래요, 여러분. Hello. Why I look so pretty today? Because I went to shop today. 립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 선생님이 발라주신 립이어서 뭔지 모르겠네. 앞머리 많이 길렀죠? 이제 앞머리라고 할 수 있나 이게? 서울에 비 많이 와요. Hi from Texas. More English, please.
I'm not good at speaking English, but I do my best. What's your plan on Christmas Day? I don't have a plan yet, but probably I will hang out with Taeyong, maybe. 오늘 먹은 건 바나나와 커피. 손으로 하트를 만들어줄 수 있어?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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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Actually, who was the last 우주소녀 member you talked to? I met Taeyong and Mona a few days ago. 다영 보나 엑시 사진은 못 찍었어요. 왜냐면 저희 얼굴이 너무 예의가 없는 상태였었어가지고 후추랑만 사진을 찍었네요. 다음엔 진짜 만나면 꼭 인증샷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Are you happy recently? Yeah, I always happy. 오늘 날씨와 어울리는 노래 추천해주세요. 비가 오니까 에픽하이 선배님들과 윤하 선배님의 우산 추천합니다. 다영이 샌드위치 어떤 거 만들어준 거야? 진짜 별게 없어요, 여러분. 지금 저희 집에 사과가 너무 많아서 사과를 빨리 먹어야 해가지고 사과 샌드위치를 만들어줬는데요. 레시피는 진짜 별거 없고 그냥 빵만 있으면 돼요. 빵에다가 저당, 소스는 꼭 저당이어야 합니다. 저당 칠리 소스와 저당 그 소스 이름이 뭐였지? 노란색 소스. 아, 머스타드. 머스타드를 이렇게 적당히 펴바른 다음에 계란 후라이를 하나 싹 올리고요. 그리고 양파도 조금 썰어서 올려요. 그 다음에 이제 사과를 얇게 썰어서 사과를 싹 올리고, 그 다음에 통후추를 좀 갈아서 이렇게 톡톡톡톡톡 뿌리고 먹으면 됩니다. 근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일단 사과가 맛있어서 뭘 해도 맛있어요. 요즘 자주 듣는 곡 알려줘. 요즘 자주 듣는 곡. 요즘 뭐 자주 듣지? 요즘 노래를 잘 안 듣는 것 같긴 한데, 그래도, 제가 이제 운동할 때는 꼭 노래를 듣거든요. 산책하거나 이럴 때. 저는 요즘 케이팝을 제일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케이팝 제일 많이 듣습니다. 최신곡 케이팝 많이 듣습니다. I love you so much, actually. I love you too. 후추 공주님 성격은 어때요? 후추 공주님 성격은요, 그냥 공주예요. <laughs> 아주 공주, 귀여운 깍쟁이 공주님이에요. 너무 귀여워요, 진짜. 근데 이건 내 생각이지만 후추가 개인적으로 날 좋아하는 것 같아. 나한테 기본적으로 좀 호기심이 있어. 아닌가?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하기 싫어요. 공부해야죠, 여러분. I'm gonna have a test. Can you say fighting to me? You got this. Don't worry, you got this.
요즘엔 다이아가 많이 와서 끓여달라고 안 해요? 좀 질렸나? 요즘은 얘기를 잘 안 하더라고요. 질릴 만두. 점해추 해주세요. 비가 오고 쌀쌀하니까, 지금 점심시간 지나지 않았나? 아무튼 비가 오고 쌀쌀하니까 쌀국수나 잔치국수나 <laughs> 우동을 추천합니다. 비소리일 거예요. 지금 제가 부스럭거리고 있는 게 없어요. 언니 요즘 날 추운데 바깥 러닝 계속 하시나요? 아니면 실내에서 러닝머신? 전 추울 때는 되도록이면 밖에서 뛰지 않습니다. 혹시 다치면 굉장히 큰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울 때는 잘 안 뛰고요. 요즘은 거의 헬스장만 가요. 엑시 언니, can you drive? No, I can't drive. Can I call your mommy? I'm gonna call a mommy, but I forgot every day. Sorry, Mom. I will call you.
What are you doing for Christmas? I don't have plan yet, but I want to hang out with my members. Hi, exy, how are you doing? Actually, I'm a little tired because I woke up early today. 택시 아니에요. 카니발이에요. 헬스장 주 몇 회가? 요즘은 6회? 6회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도 갔다 왔어요.
공주님, did you get 아아 today? Yes. I always drink 아아. 언니는 1월 1일에 무슨 노래를 들을 거예요? 여러분, 당연히 1월이죠. 1월이 들어야죠. No, I'm not busy. But I want busy. Can you speak a little Chinese? 大家好，我的粉丝，我爱你粉丝们。 저도 1월 1일에는 일요일을 듣습니다. 엑시 sing Seraphim Spaghetti. Spaghetti. 그냥 포기 어차피 eat it up, eat it, eat it up. I like this song. 육회 맛있겠다, 갑자기. 육회 맛있겠다, 근데. 진짜 육회 드세요, 여러분. 점메추 육회. 육회에 그거 있잖아요. 육회랑 많이 먹는 비빔면 유행하는 거.
최근에 본 영화 그거 봤어요. 나이브스 아웃 봤어요. 새로 나온 거. Can you say happy birthday to me? Happy birthday! 여름이다, 여름이. 나 집에 가고 있어. 제가 댓글을 읽는 속도가 좀 느립니다, 여러분. 이해해주세요. What is your favorite song? My favorite song is 이루리 from 우주소녀 because getting new year. 맞아, 칼빈면. 칼빈면. 배홍동인가? 아니, 나 칼빈면이에요, 여러분. 매직 안 했고요. 샵에서 드라이 했습니다. 눈썹이 평소와 다른가요? 그런가요?
Can you sing Body by Dayoung? Ain't nobody like it, do it like you. No, nobody. <laughs> I'm not cute anymore. Mm-mm. What's your favorite K-pop song, Miss Lee? Oh my god. My favorite song is a lot this day. Not Cute Anymore or Blue Valentine or Spaghetti. 또 뭐 있지? But my first favorite song is Body. Body and Number One Rockstar. <laughs> I love Dayoung. 아이고. 아프지 마. 왜 아프고 그래. Do you like a Baby Monster? I love Baby Monster. Go up, killer, killer. BABYMON. Shoot, shoot, shoot.
거의 다 와가는 듯? Please be safe always and smile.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했더니 재밌네요. 내 입술색이 이제 곧 꺼야겠어요. 곧 집에 도착하기 때문이죠. 안녕. 다음에 또 켤게요.